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요즘 만나는 사람마다 경기가 바닥이라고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지난 9월인가요? 토요일이었습니다. 그날이 모 대학에서 공인중개사들의 그 연수교육을 마치고 저녁 식사를 하러 식당에 갔는데요. 주인 아주머니는 문을 닫고 갈 채비를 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식사 주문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아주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 10시에 나와가지고 현재 7시까지 한 그릇도 못 팔았다고 푸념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식사를 주문했기 때문에 그래도 오늘 16,000원에 매출을 올렸다고 얘기했는데요. 참 남일 같지가 않았습니다. 워낙 경기가 어려운 탓도 있지만 또 뭐 그날이 토요일 시간이었고요. 또 학교, 대학교 주변에는 유동인구도 그렇게 많지 않았고 해서 아마 매출이 좀 떨어진 것 같은데, 아마 이분은 식당을 운영해서 인건비는 고사하고 말이죠. 집세나 나올까 참 걱정이 앞서고요. 4인석 6개 테이블이 있었으니까 24석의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하루 종일 손님이 없었다는 거 참 가슴이 아픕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가 이제 11월 11일 기준으로 해서 반환점을 맞고 있습니다. 국정 성적표는 참담합니다. 불과 2년 반 만에 대통령 지지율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한국갤럽이죠. 한국갤럽이 지난 3일에 공개한 문 대통령에 대한 국정수행 평가조사에 따르면요, 취임 직후지요. 2017년 6월 첫 주에 무려 84%의 긍정평가가 있었는데요. 지난달 10월 5주차 44%로 떨어졌습니다. 바로 유례가 드문 극적인 추락인 것입니다. 역대 최악의 경제성장률 아니겠습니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4, 4분기가 올해 경제성장률이 2% 미만 밑돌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11개월째 마이너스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악의 청년 실업으로 언제 경제에 뚝이 터질지도 모르는 살얼음판을 겪고 있는 형국입니다. 안보와 외교는 현기증이 날 정도입니다. 한미 동맹은 흔들리고 대일 외교는 실종되었습니다. 핵 무력 증강에 나선 김정은 정권의 도박은 위험수위입니다. 북한의 독재자 김정은은 이 땅에서 사라져야 할 것입니다. 이뿐 아닙니다. 진영 대결을 불러온 조국 사태의 후유증이 해소되기는커녕 시간이 갈수록 우리 사회를 더 큰 혼란과 분열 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검찰개혁과 대통령 하야를 외치는 집회가 거리를 메우고 있습니다. 경제 안보 불안과 사회 혼란이 쓰나미처럼 밀려오면서 국민들은 여태껏 경험하지 못했던 위기의식과 불안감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2년 반 전 촛불 정권의 출범에 걸었던 기대가 실망으로 바뀌면서 지지율 급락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정의 총체적 난국이자 정권의 위기 상황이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사에서 저에 대한 지지 여부와 상관없이 유능한 인재를 삼고 초려해 맡기겠다며 탕평책 인사와 통합 내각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실제로는 핵심 지지층만 바라보는 단절의 정치와 진영을 의식한 시대착오적인 국정 운영으로 스스로 발목을 잡았습니다. 문 대통령의 하산길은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당장 내년 총선 등 정치 일정이 향후 정치 지형의 변화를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일할 시간이 그리 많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조국 사태를 계기로 공정과 정의 등 핵심 가치가 훼손되었고 도덕성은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초심으로 돌아가 진보 보수를 초월한 탕평 인사로 통합 정부를 꾸리는 청와대와 정부의 인적 쇄신이 급선무일 것입니다. 그것이 촛불 정신의 진정한 실현입니다. 요즘 경영난에 처한 자영업자들이 빚의 악순환에 빠지면서 심각한 신용위기에 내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3일입니다. 개인신용평가회사 나이스평가 정보에 따르면 개인 사업자 대출을 받은 자영업자 가운데 3곳 이상의 금융회사에서 돈을 빌린 다중채무자 부채가 올해 2분기 407조 9천억 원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지난해 2분기보다 40조 7천억 원, 11.1%가 늘어난 수치입니다. 자영업자 총 대출 금액이 704조 8천억 원인 점을 감안하면 전체 대출의 60%가 다중채무자 빚인 것입니다. 올 2분기 기준 다중채무자 숫자 102만 7천 명도 작년에 비해 7.7%가 늘어났습니다. 다중채무자는 흔히 빚을 돌려막는 사례가 많아 위험한 대출로 분류가 됩니다. 자영업자의 대출 연체율 또한 우려스럽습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지난 8월 말 기준 자영업자 대출 연체율은 0.4%로 2년 전보다 0.11포인트가 급등했습니다. 신용 상태를 더 이상 유지하기 힘든 자영업자들이 제2금융권으로 몰리면서 고금리 부담을 안게 되는 것도 크나큰 문제입니다. 자영업자들은 상당수가 직장에서 은퇴한 고령자로 한국 경제의 가장 취약한 계층입니다. 최저임금 인상과 내수부진, 비용 인상으로 벼랑 끝에 선 자영업자들이 생존을 위해 또다시 빚을 늘리는 상황에서 채무 상환 능력 저하로 대출의 급격한 부실화가 초래될 경우 개인은 물론 금융시장 전체가 위험에 빠지게 되고 우리 경제에도 충격을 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더 늦기 전에 자영업자 부채 구조조정 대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채무 상환 능력에 따라 원리금과 만기 구조를 적극적으로 조정하고 대출 자산의 리스크를 줄일 맞춤형 대책이 필요합니다. 경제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어렵다고 해도 광주 경제만큼 어려운 것은 없을 성 싶습니다. 며칠 전 컨퍼런스가 있어서 광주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 전반이 어렵다고 하지만 밤 9시도 안 돼 불이 꺼진 금남로 일대를 보고 충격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광주를 상징하는 곳임에도 마치 유령의 도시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전국 7개 도시 중에 이런 곳은 없었습니다. 전라도 음식 맛있다는데 음식 산업 못 키우고 지역 경제가 침체의 늪에 빠졌는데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무능과 무책임 이전에 무감각한 것 같습니다. 경제 불황 속 지역골목 상권과 소상공 자영업 계층의 활성화에 적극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울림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의 골이 깊어지며 신용불량자들이 소리 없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베이비 부머 세대인 1955년부터 63년생인 베이비 부머 세대가 최근 다니던 직장에서 준비 없이 퇴직하면서 생활고에 빠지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울산이라든가 경남 등 제조업 침체 지역에서는 건설 경기 하락까지 겹쳐서 자영업자와 부동산 투자자들이 신용불량의 늪에 빠지고 있습니다. 내수 판매가 급감하고 최저임금 인상 등으로 자영업자가 힘들게 하루하루를 버텨온 소상공 자영업의 대책과 보완이 절실할 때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